네, 올해도 어김없이 이 어린이 주일에 큐티 발표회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총 4명의 학생과 1명의 청년, 2명의 장년분께서 큐티 나눔을 해주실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고 적용했는지를 나눌 때 우리도 함께 그 기쁨에 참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첫 번째 순서는 유치부의 마스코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치부의 마스코트 홍주원 어린이입니다. 주원이는 특별하게 3, 4월 큐티 내용을 아빠와 함께 묻고 답하는 퀴즈 형식으로 준비했다고 하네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2023년 3월 4월 큐티 내용에서 큐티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원아, 예수님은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말씀하셨나요? 어디서부터 악한 생각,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들이 나온다고 하셨나요?
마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셨을 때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대답하였나요?
저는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의 무엇을 지고 따르라고 하셨나요?
십자가,
다시
십자가.
십자가. <laughs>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고 하셨나요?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하나님께서 큰 용서를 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높아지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셨나요?
먼저 성결하는 사람.
예루살렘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돈을 벌고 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쫓아내고 기도하는 집에 되게 하셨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두 가지 규칙이 무엇이라고 하셨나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신다고 하셨나요?
온 세상에 예수님이 알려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실 그날과 그때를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야 할까요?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베드로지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베드로가 몇 번 부인할 거라고 하셨나요?
닭이 오기 전 3번.
죄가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어디에 못 박히셨나요?
십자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장사 지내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자들에게 천사가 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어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빈 들에서 이스라엘이 먹을 수 있게 날마다 무엇을 주셨나요?
만나.
하나님이 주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몇 명의 정탐꾼을 보내라고 명령하셨나요?
12명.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은 가나안 사람들이 무서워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힘들 것이라고 얘기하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2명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2명은 누구일까요?
갈렙 여호수아.
아론만 제사장 일을 하는 것이 못마땅한 고라는 사람들을 모아 모세에게 반역했어요. 고라 편에 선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땅이 갈라지면서 땅에 떨어졌어.
하나님은 아론에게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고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하나님이 무엇이 되어주신다고 하셨나요?
기업분기.
물이 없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바위에서 물을 내어주셨어요. 하나님께 화냈다는 뜻의 이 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므리바.
참 잘했어요. 이상으로 큐티퀴즈를 마치고 주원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같은 어린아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님 왕국에서 좋은 공이 되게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차렷 차렷 차렷
아멘. 네.
차렷 인사.
네, 너무 귀엽죠. 그리고 너무 귀하죠. 네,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고 또 기억하는 우리 주원이를 향해 앞으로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더 무럭무럭 자라가기를 소망하면서 큰 박수 한번 더 보내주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유년부의 이채은 어린이입니다. 우리 큐티하는 어린이 채은이가 나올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이채은입니다. 제가 오늘 나눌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4장 3절에서 10절까지이고 제목은 어떻게 시험을 이기셨나요? 입니다. 본문 내용은 광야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에게 마귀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지 시험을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빵으로 만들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40일 동안 음식을 먹지 않아서 배고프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내용입니다.
두 가지 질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멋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저에게 바라시는 것은 나쁜 일 하고 싶을 때 하지 않고 친구가 나쁜 일 하라고 할 때 그리고 친구가 나쁜 짓을 하고 있을 때 용기 있게 난 그렇게 하지 않을래, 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느낀 점 및 다짐은 하나님처럼 말씀을 잊지 않는 어린이가 될래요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귀가 저에게 죄를 지으라고 유혹할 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어린이부 이채은이었습니다.
아멘. 네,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속사포로 말했지만 다 알아들으셨죠? 네. <laughs> 네, 다음은 우리 초등부의 이하루 어린이입니다. 하루 어린이 나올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큐티 발표를 하게 된 5학년 이하루입니다. 제가 나눌 큐티 말씀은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 뱀을 보라고요입니다. 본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이 점차 힘들어지자 하나님께 불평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불평은 독사를 통한 징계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뉘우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구리뱀을 통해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불평을 싫어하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구한다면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평하는 모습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못된 모습에서 용서를 구하는 것을 바라십니다. 본문에서 읽으면서 느낀 점 및 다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 속에서도 돌이켜 용서를 구하면 언제나 용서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제 모습 속에서도 때로는 불평하고 죄를 지을 때가 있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때로는 불평하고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어린이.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초등부 이하루 어린이의 어머니, 큐티하는 엄마 김보람 사모님께서 큐티를 나눔을 해주실 텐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하리, 이하루, 이하린의 엄마 김보람 사모입니다. 제가 나눌 큐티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에서 20절 유랑이 행진으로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광야에서의 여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접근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랍 지역의 왕이 몇몇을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 이 백성을 손에 붙여달라고 서원하였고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승리를 맛보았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감사하기보단 에돔 땅에서 우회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했고 불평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불뱀을 보내셔서 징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를 받으시고 놋뱀을 통해 구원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후 광야길의 마지막 여정 속에 찬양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제가 만난 하나님은 세밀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끌려가 두려움에 떠는 기도에 귀 기울이셔서 긍휼하심으로 승리케도 하시고 광야 가운데 원망 속에서 불평하는 모습을 징계하심으로 돌이키게도 하시며 친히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셔서 생명의 우물을 보여주시기도 하시는 살아계셔서 내 삶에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 감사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원망하고 실수하는 연약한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저의 모습 또한 그렇습니다. 청년 때 하나님을 만나고 뜨겁게 사역을 하며 살아갔던 모습들도 있지만 어느 순간 자녀를 키우면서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자녀들의 삶이 삶 속에 두려움이 엄습하고 은혜를 잊고 불안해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셔서 놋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를 구원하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이 나의 자녀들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두려움과 불안함이 엄습할 때 내 시선이 광야와 같은 문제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나를 살리시고 우리 아이들의 참 양육자 되신 예수님께 시선을 옮기는 삶이 되기로 결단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선 이 자리에서 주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합니다. 비록 내가 선 곳이 광야와 같은 힘겨운 여정일지라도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아이들의 참 주인 되어 주시니 하늘 소망을 꿈꾸며 이 자리에서 주님을 노래합니다. 주님은 늘 신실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하리하루 하린이 엄마였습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청소년부 학생입니다. 정말 보기 드문 청소년인데요. <laughs> 우리 큐티하는 청소년 이다민 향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중학교 1학년 이다민입니다. 먼저 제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가룟유다에게 팔리시고 또 재판을 받으실 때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 유월절의 관례에 따라 죄수 한 명을 놓아줄 때 죄 없는 예수님보단 죄 많은 바라바를 사람들이 택한 내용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보다는 죄가 많은 바라바를 사람들이 선택했을 때 저의 생각과 마음 같으면 저 사람들을 하나님께 기도해 없애달라고 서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심지어 그 사람들을 구원하신 것에 정말 나쁘고 좋은 사람 가리지 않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성품에 놀랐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불만을 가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용서해야겠다는 생각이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택하시고 나쁜 사람을 택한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또 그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 것 같이 제가 싫어하고 증오하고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도 예수님의 용서하신 것처럼 저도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용서해야 되는 사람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자신을 싫어하시고 미워했던 사람들을 사랑으로 안으시고 용서했듯이 저도 주님을 닮아 다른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한 사람 증오하고 사람들을 제가 사랑으로 용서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이웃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용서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다민이의 결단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큐티하는 청년 김서희 청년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큐티하는 청년 김서희입니다. 오늘 제가 나눌 큐티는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자기를 높이려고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교만한 지도자의 모습을 꾸짖으시는 내용입니다. 가르침을 들은 무리와 제자들은 율법을 앞에 내세워 지도자라는 호칭을 바라는 위선적인 태도를 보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행함이 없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며 게으르고 외식하는 자들의 행실을 따르지 말라고 하시고 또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들에게 랍비의 호칭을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 하나님 한 분 외에 땅에 누구도 아버지라 칭하는 것을 금하시면서 자기를 낮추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꾸짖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지도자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조금도 높아지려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본문을 묵상하며 저는 청암 청년부 공동체와 또 직장, 가정에서 얼마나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고 섬기지 못하는 교만한 모습으로 있던 저의 모습을 회개하였습니다. 특히 지도자의 자리에 있으면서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꾸짖으시며 게으르고 외식하는 자들의 행식을 따르지 말라고 하신 가르침과 달리 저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지 않은 저의 모습이 제 삶 곳곳에 있었음을 알고 이 모습이 하나님 앞에 게으른 모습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또한 세상에서 저의 자아가 드러나고 제가 높아지는 모습이었기에 보내신 곳에서 저의 행동과 표정 하나까지 주님만 높이고 주님만 영화롭게 하길 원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낮은 모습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의 삶을 닮은 모습이 저의 삶 곳곳에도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욕심과 교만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로 제게 주어진 섬김의 자리를 끝까지 감당하기 원한다고 기도하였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시고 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일하시는데 도구로 사용하시려고 보내신 직장에서 저의 시선이 사람도 환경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 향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제 아래에 그 누구도 두지 않고 제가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제 아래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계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발표를 통해 저의 결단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보내진 모든 곳에서 섬기는 자로 살아가며 주님의 하시는 일에 사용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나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동원 집사님이십니다. 김동원 집사님께서 나눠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나눌 큐티 말씀은 4월 15일 본문 제목 약속을 삼킨 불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두 마음이다. 본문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 말씀이고요. 같은 상황에서 같은 곳을 보고 온 10명의 정탐꾼과 여호수아와 갈렙과 차이가 있었습니다. 같은 문제와 위기 가운데 10명의 정탐꾼들은 문제만 보며 두려움과 걱정이 앞섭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루에 수많은 생각과 문제 가운데 판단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약속을 믿기보다는 부정적인 판단을 내린 10명의 정탐꾼 말을 듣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 차버리는 모습이 저도 그중 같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말씀 안에 살길 원하고 하나님 뜻을 알길 원한다고 기도하면서 제 상황과 형편에 맞는 기도와 내 뜻에 맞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 삶에서도 불안하고 고민이 많은 문제는 아무래도 지금 사춘기가 시작되는 아들에게도 내 방식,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지혜롭지 못한 모습으로 늘 말씀 안에 키우고 싶다는 생각과 다르게 세상 속의 기준을 비교하고 <clears throat> 사실 그렇게 공부가 인생에 불안함을 줄 만큼의 중요한 문제가 아닌 걸 알고 있으면서도 가끔은 학교 엄마들이 사교육 이야기로 불안한 내 마음이 충돌하여 집에 와서는 충분히 잘하고 있는 아이에게 폭풍 잔소리와 같은 유치한 말로 협박을 하고 <laughs> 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크리스찬 3월 아카데미가 생기고 이번 확신반을 시작으로 큐티와 기도 또 나의 신앙생활들을 다시 점검하고 가는 귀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 가정 안에서 언제나 아주 세게 훈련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저를 만들어 가십니다. 내 생각, 내 판단이 아닌 불신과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그분에 대한 말씀을 알고 영적 성장과 제 앞에 놓인 많은 문제 가운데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를 구별하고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니 그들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반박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담대함으로 제 하루하루의 믿음을 갖고 나아갑니다. 더 이상 걱정과 염려는 없고 주님 주시는 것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이 귀한 시간 부족한 제가 주님 앞에 고백되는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자녀 삼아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얼 하든지 주님을 기뻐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길 원합니다. 불평과 불만하지 않고 믿음으로 담대히 세상과 맞서 이겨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귀한 나눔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